우리가 국민으로서 나라의 대표를 투표할 수 있는 이유, 나라의 정책과 입법에 대해 함께 이야기할 수 있는 이유, 우리가 법으로부터 인권을 존중받아 자유롭게 생활할 수 있는 이유, 모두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1조 1항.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그렇다면 헌법에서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민주주의란 무엇일까요? 민주주의, 국가의 주권이 국민에게 있고 국민을 위하여 정치를 행하는 제도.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를 통해 국민들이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있게 하고 헌법으로부터 국가기관에 침해되지 않고 자유롭게 살아갈 권리를 보장해줍니다. 하지만 이렇게 민주적이고 자유로운 우리나라에서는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투쟁했던 아픈 역사가 있습니다. 4.19 혁명. 1960년 4월 19일 학생과 시민이 중심으로 일으킨 반독재 민주주의 운동입니다. 이승만 정권은 1948년부터 1960년까지 갈취개헌, 사사오입 개헌 등 불법적인 개헌을 통해 12년간 장기 집권해왔습니다. 그러다 1960년 3월 15일 부통령을 선출하기 위한 선거가 실시됐는데 이승만 정부는 득표수 조작 발표 등의 부정선거를 자행하였습니다. 이에 같은 날 마산에서 시민들은 부정선거에 격렬한 시위를 벌였고 당국은 총격과 폭력으로 강제 진압에 나섰죠. 그러던 중 마산 시위에서 실종되었던 고등학생 김주열 군이 채로 발견됐고 이에 분노한 시민들이 2차 시위를 일으켰습니다. 완강한 시민들의 투쟁에 결국 이승만은 대통령직에서 하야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다수의 사상자와 무고한 학생과 시민들이 고문을 당했습니다. 5.18 민주화 운동. 1980년 5월 18일 전라도민 및 광주 시민들이 계엄령 철폐와 전두환 퇴진 등을 요구하며 벌인 민주화 운동입니다. 전두환을 주축으로 한 신군부 세력은 12.12 사태로 정권을 장악하여 독재를 하던 박정희의 사망으로 민주화가 실현되리라는 희망에 부푼 시민들은 계엄령 해제와 신군부 퇴진 등 본격적인 정치투쟁을 전개하며 시위를 하였습니다. 계엄군의 무자비한 진압으로 사망자 총 569명, 부상자 3,139명, 구속 및 고문 피해자 1,589명, 행방불명자 65명을 야기했습니다. 계엄군의 진압에 열흘에 걸친 결국 5.18 민주화운동은 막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민주주의 사회에 자유롭게 살 수 있던 이유. 우리가 당연하게 누리던 민주주의는 당시 절박했던 시민들을 일으킨 소중함이었습니다.